음, 이제 적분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프린트 빈칸 채우기 전에 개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자면, 일단 미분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차원을 줄이는 작업입니다. 차원을 예, 줄이는 작업. 차원을 왜 줄이냐라고 한다면 관찰이 용이하겠죠. 관찰이 용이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 미분을 하겠죠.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도함수를 구한 이유가 뭐냐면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때 많이 쓰이는데, 굳이 원래 함수에서 그래프를 그릴 수, 쉽게 그릴 수 있다면 미분을 하지 않겠죠. 예. 그래서 적분은 그럼 반대로 하는 게 뭐냐면, 적분은 원래 함수를 미분을 했는데 다시 이거를 원래 함수로 복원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단은 이게 사실은 부정적분의 의미인데 복원시키는 작업. 문제가 뭐냐면 완벽하게 복원이 안 된다라는 거지. 완벽하게 복원이 안 됨. 뭐 실 예를 들어보면 y는 x 플러스 일, y는 x, y는 x 플러스 이 다 다른 함수인데 이 세 함수를 다 미분하면 얼마가 되냐면 y prime은 일로 동일합니다. 이 친구를 복원시킬, 복원시킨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integral 일 dx 여러분들이 배웠던 거 해보면 x 플러스 c가 나오는 이유는 완벽하게 복원시키지 못해서 우리가 예, 이거에 대한 보정치를 둔다라고 해서 이 친구를 적분상수라고 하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음, 이제 프린트 내용을 이걸 상기시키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xn 플러스 일 미분하면 얼마냐면 xn승이므로, 자, x integral xn승 곱하기 dx는 뭐가 되냐면 네, n 플러스 일 곱하기 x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c는 적분상수. 마찬가지로 ln 절대값 x를 미분하게 되면 우리는 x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integral x분의 일 dx는 ln 절대값 x 플러스 c다. 그러니까 반대, 반대 작업을 들어가면 되겠죠. 미분의 반대. 그러니까 우리가 미분한 값이 x분의 일이었는데 이거를 복원시킨다. ln 절대값 x 플러스 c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일단 예제를 풀어볼 건데, 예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이거 보자마자 우리는 약분해야겠죠. 약분을 시키면 integral x 마이너스 x분의 삼 플러스 이의 x의 마이너스 이 승 dx. 자, 그러면은 이제 뭐 x 적분해 주게 되면, 자, 여기 먼저 적분해 주면 이분의 일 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 ln x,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여기다가 일을 더해주고, 자, 여기 색깔 좀 다르게 해서 더하기 일을 해주고 이렇게 해줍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c가 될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예제 이 번의 이 번은 일단은 우린 뭘 할 거냐면은 일단 전개해야겠죠. 위에 분자를 integral x분의 x 플러스 이 루트 x 플러스 일 dx. 그래서 또다시 우리가 약분을 해주면 일 플러스 어, 그 다음에 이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승 dx 뭐 이렇게 돼주시고요. 뭐 그러면은 자, 각각 적분해주면 이 부분 적분해주면 x, 그 다음에 x분의 일 적분하면은 ln 절대값 x 플러스 c인데, 이제 우리가 여기 부분만 적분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 처음엔 예제니까 선생님이 좀 더 차근차근 해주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주면은 값을 이렇게 적분해주면 되니까 이 값이 얼마가 되냐면, 예, 이 값이 얼마가 되냐면 플러스 이 곱하기 이의 x의 이분의 일 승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했던 작업 계속하면 되겠습니다. 이엑스 미분하면 또 이엑스죠. 그러니까 integral 이엑스 dx는 얼마가 된다? 이엑스 플러스 c가 되고요. ax 승 미분하면은 얼마가 되냐면 ln a 곱하기 ax. 그래서 약간 여기서 이제 계수 차이 때문에 약간 헷갈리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시 얘기하면은 ln a분의 ax를 미분하면 얼마가 된다? ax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ax를 적분한다는 값은 얼마가 되냐면 그래서 ln a분의 ax 플러스 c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수함수의 부정적분 꼴도 이런 식으로 될 거다라고 정리해 놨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차근차근 해보면 이의 x 플러스 이승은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x dx. 그래서 이 앞에 상수는 앞으로 빼낼 수가 있으니까 이제곱 integral 이엑스 dx. 그래서 integral 이엑스 dx는 뭐 이엑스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뭐 쓸 수 있겠죠. 네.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자마자 우린 뭘 해야겠습니까? 네. 합쳐야겠죠. 전개를 해보면 integral 어, 사엑스 마이너스 일 디엑스고요. 자, 각각 이제 적분을 해보면 사엑스 적분하게 되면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ln 사분의 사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미분하면 적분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그 다음에 적분상수 c를 항상 잊지 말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각함수 이제 부정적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삼각함수 예제, 어, 예제 이 번 한 거구나. 자, 그럼 삼각함수 부정적분으로 갈 건데 sin x 미분하면 코사인 x죠. 뭐 그러니까 integral 코사인 x dx는 sin x 플러스 c가 되고요. 코사인 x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sin x니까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미분하면 얼마가 된다? 네, sin x. 그래서 sin x를 적분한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고요. 실제로 계산하다 보면 여러분들 이게 미분하고 반대다 보니까 우리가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는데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x. 그러니까 이게 부호에 반대해서 여기 sin x 적분할 때 실수 많이 하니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탄젠트 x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그래서 시컨트 제곱 x 적분하면 탄젠트 x 플러스 c. 그 다음에 코탄젠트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니까 integral 어, 코시컨트 제곱 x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x 플러스 c가 되더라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예제 삼 번 뭐 예제 삼 번과 사 번 빠르게 넘어가 보면, 자, 일단 예제 삼 번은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처음이니까 좀 이렇게 차근차근 해보면 삼 sin x dx 플러스 이 integral 코사인 x dx 우리가 이렇게 음, 정, 어, 식을 정리해 줄 수 있잖아요. 그럼 각각 여기 먼저 해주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그 다음에 여기 해주면 이 sin x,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잊지 말아주고 써야 되는 건 적분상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면은 일단 이거는 분모를, 분모를 분자를 다 약분을 해보면 integral sin x 마이너스 코시컨트, 음, 코시컨트 제곱 x dx입니다. 그럼 sin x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x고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는 플러스 코탄젠트 x dx가 되겠죠. 아, 예, 코탄젠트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적분상수 c를 붙이면 되겠죠.
예제 사 번은 예제 삼 번하고 차이가 있다면 여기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적, 삼각함수의 성질 두 가지 이거를 적용하면 된다라는 거죠. 삼각함수 적분의 삼각함수의 성질은 뭐가 있었냐면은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x는 얼마? 일이라는 사실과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x라는 요 두 가지 성질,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은 이거밖에 없는 거 가지고 이제 우리 해보겠다라는 건데, 자, 그럼 요거를 해보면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사인 제곱 x인데 integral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되고요. 그러면은 이거 우리가 인수분해로 분자를 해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되더라. 약분해주면 integral 일 플러스 코사인 x dx. 그래서 일 적분하면 x고요. 코사인 x 적분하면 사인 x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적분상수 c 잊지 마시고요. 네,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요 두 번째 요걸 이용해 보면 integral 시컨트 제곱 x 마이너스 일 dx가 됩니다. 그래서 시컨트 제곱 x 적분하면 탄젠트 x, 뒤에 있는 마이너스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삼각함수 적분까지 그냥 뭐 쭉쭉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치환적분 개념을 한번 설명해 볼 건데, 음, 치환적분에는 좀 개념 설명이 몇 가지 필요한 게 있으니까 여기 말고 좀 다시 여기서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개념 설명을 하고 좀 넘어갈게요. 어, 우리가 y는 gx가 있어요. y는 자, y는 gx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걸 미분하게 되면 y'은 g'x가 됩니다. 그럼 y', 자, y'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dx분의 dy죠. x에서 y를 미분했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 y'은 그럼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dx분의 dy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g'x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이제 우리 매번 이렇게 쓰지 말고 그냥 direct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거지. 자, 이거 미분하면 dy는 양변에 dx를 곱해주니까 dy는 바로 g'x dx라고 우리가 이제 매번 생각할 수 있겠냐라는 거지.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왜 그러냐면 이게 삼 차원으로 가게 되면요, 분수의 개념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미분을 정의를 하거든요. 방향을 정의할 때. 그래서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말은 만약에 x는 gt라고 써 있다면 x'은 g't일 텐데 여기서 x'은 dt분의 dx라고 써줄 수가 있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러면 dt분의 dx는 g''t. 그래서 양변에 dt를 곱하게 되면 dx는 g''t 곱하기 dt가 되지 않겠니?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보자마자 이제 x는 gt를 보자마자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제는 요거 미분하면 일이고 일 곱하기 dx는 이거 미분하면 g''t dt 이렇게 우리 이제 쓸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죠. 네, 음함수 미분법에서 좀 더 확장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자, 선생님이 왜 이렇게 썼냐면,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지. integral fx dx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x는 gt라고 쓴다면 dx는 뭐가 되냐면 g''t 곱하기 dt가 돼요. 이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integral fgt는 곱하기 dx 대신 뭘 써주면 되냐면 요걸 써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g''t dt가 될 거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요걸 그래서 선생님은 자 이제 치환 적분의 이제 개념이 선생님이 설명이 이제 다 끝났고, 그러면 이제 한번 빈칸 채우기 들어가 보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x는 gt라고 한다면 fx는 f, 에프지티가 될 거고요. 뭐 그거에 대한 나머지 설명이 그래서 이렇게 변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이해해 봅시다. 자, 일단 눈에 거슬리는 건 뭡니까? 자, 이엑스 플러스 일이죠. 이엑스 플러스 일을 그래서 나는 기존 방법대로 한다면 이거 다 전개해서 적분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눈에 거슬리는 거를 한번 이엑스 플러스 일을 t라고 둔다면 여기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이엑스 prime은 일이 될 거예요. 요 x prime의 의미는 dt분의 dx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dt분의 dx는 일이 될 거고, 그래서 이 dx는 dt가 될 거라는 거지. 이제 선생님이 예제 일 번, 일 번까지만 이렇게 할 거고, 다음부터는 이제 쭉쭉쭉 생략하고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문제풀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그러면 제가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이 부분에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integral t의 네 제곱이고요. 그러면 우리 이디엑스는 dt라고 했으니까 dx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이분의 일 dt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dx 대신에 요걸 넣어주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dt가 되더라. 그러면은 이거 integral 이분의 일에 t의 네 제곱 dt니까 어떻게 써줄 수 있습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t의 오 승 플러스 c, 다시 써주면 십분의 일에 다시 뭐 다시 원래 상태로 복귀시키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엑스 플러스 일에 오 승 플러스 c. 근데 사실 이렇게 굳이 안 바꿔도 돼요. 사실은 여기서 이미 끝나도 돼요. 십분의 일에 뭐 t의 오 승 플러스 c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부정적분을 배우는 이유는 결국 정적분을 수월하기 위한 적분 연습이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치환적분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그 범위값도 덩달아 치환에 의해서 변하기 때문에 어차피 두 번 구하는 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삭제하고 이제 그럼 문제 일 번에 이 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눈에 거슬리는 건 뭡니까? 루트 x 플러스 일이겠죠. 요게 거슬리기 때문에 저는 그럼 x 플러스 일을 t라고 치환하고, 자, 여기 미분하게 되면 어, x prime은 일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x를 y로 바꾸시고 t를 x로 바꾸시면 이해될 거예요. 예를 들어 y 플러스 일이 x라고 돼 있으면 이거 미분하게 되면 y 플러스 일은 y 다시는 뭐 일이 되겠죠. 그래서 y 플러스 일은 dx분의 dy였듯이. 자, 그럼 x prime은 일인데 여기서 x prime의 의미가 뭐다? dt분의 dx다. 결국 그래서 x prime 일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dx는 dt다 라고 우리가 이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차근차근히 바꿔봅시다. x 플러스 일이 t라고 했으니까 x는 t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integral t 마이너스 일 루트 t, 자, dx dt가 다 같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전개를 해주시면 integral t 루트 t 마이너스 루트 t dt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우리가 차근차근히 우리가 아는 식으로 써주시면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적분합시다. 적분하면 요거에다가 이제 이를 해가지고 역수를 취하면 오분의 이 t에 이분의 오 승, 그 다음에 요거에다 이를 더해주면은 이분의 삼이니까 역수 취해주면 삼분의 이 곱하기 t에 이분의 삼 플러스 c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치환, 이제 두 번째 치환으로 갈게요. 아까 전 예제 일 번과 예제 이 번의 차이는 뭐냐면 사실은 미분했을 때 t, dx와 dt가 상수 차이만큼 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미분을 하게 되면 약간 부스러기로 약간 함수가 나온다. 함수식이라고 되나? 예, 아까 전에 dx와 dt가 관계식이 어머 요 정도 상수만큼 차이가 났다면 이제는 dx와 dt에서 뭔가 x만큼의 부스러기가 더 나온다는 거죠. x에 대한 식이 더 나오는 식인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거 외에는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치환적분까지는 쉽, 어, 쉽긴 한데, 자, 그럼 여기서는 뭘 치환을 하는 게 쉽게 되겠습니까? 자, 큰 개수에 있는 거를 치환하는 게 좀 약간 팁을 하나 해주자면, 자, 차원이 큰 쪽을 치환하는 게 좀 낫습니다. 자, 보면은 이 x와 내 눈에는 이게 뭐 네모의 네, 네 제곱으로 보면은 아, 요쪽이 좀 더 어, 차원이 큰 쪽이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를 x제곱 플러스 일을 t라고 치환하겠습니다. 여기 미분하면 이엑스 곱하기 뭐라고 쓸 수 있냐면 dx는 요거 일 곱하기 dt, 그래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 integral, 자, 이엑스 곱하기 dx, 그러니까 요거를 좀 다시 써주시면, 요거를 좀 전개해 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일에 네 제곱 곱하기 이엑스 dx라고 우리가 순서를 좀 바꿔주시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integral x제곱 플러스 일이 t라고 했으니까 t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이엑스 곱하기 dx는 dt가 되니까 아, 이제는 좀 우리가 눈에 한눈에 보이네요. t의 오승 플러스 c. 선생님은 굳이 안 넣겠습니다. 원래대로 해주지 않을게요. 어차피 이미 다 구한 건데. 그럼 여기서도 차원이 큰 쪽이 어디예요? 사인 뭐 네모의 세제곱 곱하기 세모니까, 자, 사인 x를 t라고 치환하시는 게 낫겠죠. 그러면 자, 두 번째 문제 가보면 어, 사인 x를 t라고 치환하면 integral integral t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요거 각각 미분하면 코사인 x dx는 dt다. 그러면은 dt, 코사인 x dx가 dt로 바뀌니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마 된다? 오분의 일. 아, 여기 세제곱이네요. 아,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그래서 바꿔주면 integral t의 세제곱 dt는 사분의 일 t의 네 제곱 플러스 c다. 이렇게 여러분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예제 사 번 요거 요 문제하고 예제 삼 번하고 예제 사 번하고 이제 이 영상이 끝날 텐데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이렇게 벌써 아우 이십 분이나 했네. 그치, 우리 맛보 십오 분만씩만 끊어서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길어졌네요. 할 얘기가 이렇게 많은지. 네, 일단 <laughs> 이거 미분하게 되면 f prime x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예, 정확히 말하면 f prime, 그러니까 f prime x는 일이고요. 사실 여기서 f prime x가 의미하는 게 dx분의 아, 아니죠. t, t가 x에서 미분하니까 dx분의 dt가 되고요. 예, 그래서 f prime x는 dx는 뭐 dt다. 뭐 이제까지 했던 얘기랑 뭐 전혀 별반 다를 게 없죠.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여기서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했으니까 integral t분의 일 곱하기 f prime x 곱하기 dx가 dt로 바뀐다고 했으니까 이것은 ln 절대값 t 플러스 c가 되고요. ln t 대신에 x를 넣어주면 fx 플러스 c가 된다라는 거겠죠. 자, 예제 삼 번의 일 번을 보게 되면 자, 항상 미분 큰 쪽을 우리가 t라고 치환하는 게 더 낫다고 했잖아요. 여기 차수가 보면은 분모의 차수는 이 차, 분자의 차수는 일 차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예, 분모가 큰 쪽을 우리가 t라고 치환하게 되면 이걸 미분하게 되면 이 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dx는 일 미, t를 미분하면 dt. 그래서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 식은 integral t분의 일 곱하기 dt. 그래서 ln 절대값 t 플러스 c가 된다. 자, 탄젠트 x 같은 경우에 적분하는 방법은 우리가 그래서 이제 치환적분을 배운 이유겠죠. 어, 탄젠트를 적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값을 어떻게 써주시면 integral 코사인 x분의 sin x dx가 되고요. 그럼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해 주시면 이걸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sin x dx는 dt입니다. 그래서 써주시면 integral 마이너스 t분의 일 dt 이렇게 써주시게 될 수 있고요. 마이너스 ln fx, 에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ln 예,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되겠죠. fx 아닙니다. 여기서 저는 이거 좀 지울게요. 어머, 다 지워버렸네. 네, 이렇게 되겠죠. 자, 예제 삼 번 가볼게요. 어우, 야, 선생님 너무 영상이 많은데 분량이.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좀 많이 빨리 나가야 돼요. 예, 다 다음 주에 우리 유월 모의고사가 있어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잡소리 하지 않고. 네, 이거 부정적분 할 건데 요거는 그냥 사실 치환적분이 아니고요. 이건 요 꼴입니다. a 곱하기 b분의 일은 b 마이너스 a분의 일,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꼴로 해가지고 이거 그냥 쪼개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거 쪼개보면 이거는 이렇게 식을 써줄 수 있잖아요. 작은 거 앞에 큰 거 뒤에 이렇게 해주시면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dx가 돼서 이 값은 ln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ln 절대값 x 플러스 c 이렇게 쓰는 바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부분적 부분 분수를 이용한 적분이고요. 치환 적분은 아니지만 교과서에도 있고 뭐 언젠가는 우리가 수능 문제 다루기로 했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습니다. 일단 그래서 치환적분까지, 치환 부분 어, 부정적분까지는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어, 부분적분 제일 어려워하는 거죠. 부정적 부분적 부분적분의 예, 부정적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정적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